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. 전국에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좋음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. 서울도 전 지역 공기질 좋음 수준으로 쾌적한 가운데 녹번동과 불광 1동, 대조동의 공기질이 가장 깨끗한 상태입니다. 전국에 내리는 장맛비는 내일 점차 그치겠는데요. 다만 이번 장맛비가 그쳐도 이번 주는 곳곳으로 비 소식이 많겠습니다. 한편 중부를 비롯해 곳곳으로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다시 빗줄기가 강해지겠는데요. 시간당 20mm 이상으로 내릴 것으로 예상되니까요. 되도록 소강 상태를 보이는 낮 시간대에 시설물 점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공기질은 계속 깨끗하겠습니다. WHO와 환경부 기준 전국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비 소식이 많은 이번 주 대기의 순환은 계속 원활하겠는데요. 전국의 공기질 좋음 수준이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.